자, 안녕하십니까. 어, 전국의 우리 학생들, 어, 이거 뭐 코로나 때문에 고생들 하셔가지고 전 진짜 강의 역사 이래 이렇게 처음 이렇게, 야, 이 전범위를 대상으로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고 빨리 회복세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. 그리고 대구 경북 지역에 빨리 회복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, 아, 진짜 저도 무섭고 이 마스크 이게 쓰고 다니거든요. 여러분 건강도 주의하시고, 갑자기 오면서 예전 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시험 혹시 이거 나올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오늘자로 한 천오백, 천칠백 명이고 한 이천 명 정도 감염이 됐죠. 지금 확진자가 나왔죠. 이천 명 되나 모르겠네. 아침에 천칠백 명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. 와, 이거 너무 겁나죠. 근데 예전 저 생각 들더라고요. 예전에 그 신종플루라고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그 연예인 아들도 막 죽고 그랬는데, 이때 신종플루가, 신종플루가 칠십육만 명인가? 이천구 년도에 칠십만 명인가 해가지고 죽었던 사건이 한 번 있어요. 그래서 아, 죽진 않고 칠십만 명 감염돼서 저는 지금 이천구 년도 신종플루 재현되는가 그때 난리였거든요. 정말 지금 기억이 잊었는데 지금 이천 명인데 와, 뭐 이 정도까지는 가지 않겠죠 라는 생각을 하고, 신종플루 그때 하여튼 이백 명 이상 죽었던 기억이 나는데 갑자기 요때 생각이 나면서 하여튼 건강 주의하시고, 이제 현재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 그때 난리였어요. 기억이 지금 갑자기 옛날 그 생각나면서 막 그때는 휴교도 없었거든요. 학교 수업하다 막 콜록콜록하고 막 와, 칠십만 명 걸렸었던 그 적이 있었는데 하여튼 그때까지 되지는 않겠지. 하여튼 뭔가 방역 대책이 세워져야 되지 않을까. 신종플루 때도 강의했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는 와, 현재는 하여튼 현재 이 상태인데 이 신종플루 때 관련 판례가 갑자기 생각나서 이거 시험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냥 저는 오로지 시험만 생각하면서, 어, 신종플루 약이 이게 타미플루라는 약 아시죠? 제형법정주의 관련해서 타미플루를 직원이 어, 지, 자기 직원들하고 가족들한테 무상으로 수여했어요. 무상으로. 그죠? 이 빡친 거죠. 신종플루 이 약을, 타미플루 약을 무상으로 수여했어요. 이걸 어떻게 처벌할 것인가 그래서 약사법 위반, 이거, 이거 나올 것 같아서 지금 요새 이거 뭐 시험이 연기된다는 얘기도 있고 뭐 다양한 얘기가 있는데, 어쨌든 약사법상에 약사 아닌 사람이 판매한 것이냐, 이거에 해당하는 이게 쟁점이었죠. 이게 신종플루에서 쟁점이어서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일 번 문제로 딱 꽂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, 무상으로 수여하는 거를 약사법상의 판매, 여기서 말하는 판매는 유상, 돈 주고 사고 파는 것만 포함하느냐 아니면 무상도 포함하느냐 쟁점인데, 검사는 일단 기소했어요. 무상으로 수여하는 것도 판매와 마찬가지다. 꼭 유상만 판매가 아니고 무상 수여도 판매에 해당한다. 약사법 위반이다 라고 했어요. 그랬더니 피고인 측에서는 뭐라고 하느냐, 피고인 측 주장은 야, 이거는 무상이지 판매는 유상, 유상 돈 주고 사고 파는 걸 전제로 하는 거 아니냐, 유추해석에 해당하지 않느냐, 이렇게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. 지금 유추해석이기 때문에 자기를 처벌할 수 없다라고 주장하는데, 판례는 유추해석에 해당하지 않는다. 너를 뭐로 처벌하겠다? 약사법 위반으로 처벌하겠다. 제형법정주의에 반한다, 반하지 않는다? 반하지 않는다. 판례 아침에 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요 생각이 아마 출제에 들어가서 이렇게, 이렇게 코로나가 유행하면 신종플루 판례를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일 픽으로 딱 꽂혔습니다. 오면서 혹시 타미플루 판례 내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타미플루를 무상으로 직원하고 가족한테 양도하는 거, 아, 가, 수여하는 거 뭐에 해당한다? 약사법에 그 판매에 해당한다. 판매에 해당한다고 해석해도 유치해석 금지 원칙에 반한다, 반하지 않는다? 반하지 않는다 판례. 그 다음 얘 또 정당행위 주장했는데 정당행위도 아니라는 판례입니다. 사회성규 반합니다. 지 가족하고 직원들한테 주는 것은 위법하다는 것이 판례 태도니까 그 타미플루 판례까지 갑자기 지금 이게 코로나 나오니까 생각해서 갑자기 생각을 하고요. 오씨, 뭐 칠십만 명까지는 가지 않겠죠 이거. 이거 뭐 이천 명 정도 수준에서 뭐 지금 오늘 뉴스 보니까, 어제 뉴스 보니까 대구 지역에서만 이삼천 명 정도 될 거라고 예상하는, 한다고 하는데, 와, 저 마스크 쓰고 지금 강의니까 지금 벗고 있고요. 지금 저랑 여기서 세 명, 두 명 촬영하고요. 저 세 명이서 지금 마스크 저만 지금 잠깐 안 쓰고 있는데, 어, 그렇죠. 하여튼 확산세가 좀 줄어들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, 야, 이거 진짜 가족분들 뭐 지역경제 봐도 이거는 뭐 굉장히 위험하고 이러지 않을까. 뭐 온 국민에게 생긴 게, 아, 이거 진짜 걱정되는 일 중에 하나고, 어, 눈앞이 깜깜하더라고요. 깜깜하고, 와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코로나십구를 잘 극복해가지고 빨리 해결이 되지, 해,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손발 잘 씻고 감기 옮지 않도록, 뭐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.